지금 보시는 사진은 ISS의 비행사 댄 버뱅크가 찍은 러브조이 혜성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는 러브조이의 긴 꼬리가 그대로 담겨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천체를 꼬리가 달린 별, 혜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러브조이와 같은 혜성들은 왜 이런 꼬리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혜성의 꼬리가 생기는 이유는 태양 때문입니다. 혜성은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천체로 보통 굉장히 거대한 타원형 궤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궤도를 따라 혜성이 태양에 다가가게 되면 혜성의 핵이 녹으며 방출된 가스가 머리 부분을 감싸는 코마가 생기게 됩니다. 코마의 경우 혜성의 핵의 크기에 최대 10만 배까지 커질 수 있는데요. 러브조이 혜성의 경우 지름이 500m 정도 되니까 최대 5만 킬로미터의 지름을 가지는 코마를 가질 수 있죠. 이는 지구보다 4배 정도 더 거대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때 태양풍과 자외선 그리고 태양열에 의해 혜성에는 두 개의 꼬리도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태양의 자외선에 의해 이온화된 가스가 태양풍에 밀려 만들어진 꼬리를 이온 꼬리라고 하고요. 열에 의해 혜성이 타며 만들어지는 꼬리를 먼지 꼬리라고 합니다. 참고로 유성우는 지구가 이 먼지 꼬리를 통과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고양이 꼬리인데 너무 귀엽죠? 그래서 혜성의 꼬리는 항상 태양의 반대 방향으로 생기게 되고요. 이때 혜성은 질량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최소 450m의 크기를 가지는 혜성만이 다음에 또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혜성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혜성이 오는 곳은 크게 두 곳입니다. 해왕성과 비교적 가까이에 있는 카이퍼 벨트와 태양계를 감싸고 있는 오르트 구름이 바로 혜성의 고향이죠. 카이퍼 벨트는 수많은 먼지와 얼음 덩어리가 태양계를 벨트처럼 감싸고 있는 구역으로 이곳에는 주기가 200년 이하인 단주기 혜성들이 존재하고요. 이곳에 존재하는 단주기 혜성들은 카이퍼 벨트 근처에 외행성과 거대한 소행성의 영향을 받아 태양을 향해 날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를 감싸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인데요. 실제로 관측되지는 않았고 그저 장주기 혜성의 궤도를 통해 존재 여부만 확인된 구역입니다. 마찬가지로 장주기 혜성들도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주변에 있는 거대한 소행성의 영향을 받아 태양을 향해 날아오게 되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혜성의 꼬리는 혜성의 핵에서 떨어져 나온 물질들이 태양에 의해 연소하면서 만들어진다고 결론 내릴 수 있고요. 이런 혜성의 고향은 얼음과 먼지가 가득한 카이퍼 벨트와 오르트 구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ASA 밤하늘을 기록하다 생각보다 진짜 재밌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순수하게 여러분께 책을 나눠드리기 위해 제작되었고요. 생색내려고 다시 강조하는 거 맞습니다. 이벤트 일정과 참여 방법은 내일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